오케이, 일단은 황 교수니까.
네, 황치열.
오케이. 아침에
보여줘, 벌려줘, 벌려줘.
<laughs> 뭘 벌려줘, 뭘 벌려줘. 아, 여기서 어떻게 보여줘요?
아이고, 이거 우리나라 최고의 몸짱 발라더 치열 선배 아니세요?
장난칠 기분 아니거든? 너무 놀랬다, 이거.
치열 선배 겁 없다더니 지금 머리가 산발이에요.
아, 지금, 너무 놀랬어요.
방탄조끼를 왜 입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 지켜줘야지.
일찍 일어나는 새가 뭐 피곤하죠?
개꿀이쥬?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선배.
아, 왜 하면 되는데 왜?
나 수치스러워.
아, 온다, 온다.
아, 귀여워.
야, 여러분.
발 봐봐. 걷는 것 봐.
와, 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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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안녕?
손민수템이라고도 하잖아요.
좋다, 좋다, 좋다.
그죠, 그죠?
근데 치열 선배, 손민수템 뭔지 알아요?
아니, 몰라.
아니, 모르면 모른다고 하세요.
자연스럽게 묻어가고 있었는데 왜 물어봐요?
그냥 웃고 넘어가지 마시고 우리네 아버지들처럼.
그게 뭐예요? 가르쳐주세요.
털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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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뽑기. 아우, 지금 왜 그러세요?
진짜 뽑기.
어떡해요? 나의 입장한 말이야. 네, 갑시다 이제.
가자. 자,
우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오나전 쩐다.
오늘은 여기까지.
야, 더 미안하게, 더 미안하게. 아이, 저 사람은 딩대 와서 맨날 춤만 추네. 야, 정말 치열한 싸움이다. 야, 정말. 야, 치열 선배. 야, 역시 여성 댄스가
좋아.
와, 아, 잘한다.
허리지, 우와! 자, 해봐.
아, 잘한다. 야.
됐어, 선물!
저게 뭐야?
선물!
침착하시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한 번만이라도 너 함께한 그대로 간다면 더 이상 아프지 않게 아파하지 않게 너 떠나고서야, 떠나고야 또 바보 같은 난 이별을 탓하는지.
<laughs> 우와, 와, 감사합니다. 감동. 아, 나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나 감사해요. 근데 이게.
언제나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